누구세요, 아저씨? 어떤 선물을 개봉할 건가요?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막 섞고 있어요. 뭐가 뭐가 들어있나?
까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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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보자!
지금 라임이가 옷을 갈아입고 왔네요. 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까요?
라임튜브.
둘, 셋. 안녕하세요!
봐봐요.
뭐. 아, 라임이가 이거 별을 붙여놨어요, 별을. 아, 별을 붙여놨어요. 아, 네, 아빠가 여자가 된 것 같잖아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있잖아요. 뭐 할 거죠, 라임씨?
선물 개봉기에.
선물 개봉기를 할 거예요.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선물을 개봉해 볼 건데요.
야!
이거부터 할 건가요?
네.
아, 지금 이렇게 선물이 이렇게 많이 왔는데, 첫 번째 선물 김예진님이 성남에서 보내주셨네요.
그러면은
성남. 뭐가 뭐가 들어있나?
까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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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보자!
초콜릿 만들기.
스티커하고
우와. 와, 이거 완전 대박.
색칠공부.
그지?
알겠어.
스티커도 있어. 오, 멋지게 붙여야 돼.
알겠어.
야, 코 옆에다 붙이지 마.
컷 찾았다 이러는 거야.
구독자 여러분 어떤가요? 멋있나요? 신비가 얼굴에 쩍 붙었어요. <laughs>
뭐 머리카락 귀신 되는 거야.
진짜? 이렇게. 라임이 이거 책 보고 있어.
얘야.
그러면 아빠가 편지를 읽어줄게.
응.
애청자 중 한 분이신.
김예진 어린이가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그럼 여자니까 여자 목소리로 읽어봐야겠네요.
여자 목소리로.
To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저는 라임튜브 구독자 김예진입니다. 스마일. 이렇게 선물을 라임이에게 줄 수 있게 되어 기쁘네요. 라임튜브 영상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매일 응원하고 있어요. 스마일. 당첨된 것도 많아서 좋아요. 인형을 좋아하는 동생들이 파랑이 인형 이벤트에 안 돼서 너무 아쉬워했어요. 크크크크크크크.
어떤가요? 이쁜가요?
초등학교 가서도 공부도 열심히 하고 앞으로도 키즈 크리에이터도 계속 해주면 좋겠어요. 키즈 크리에이터를 계속 할 건가요?
네, 네, 네.
재밌는 영상 많이 찍을 건가요?
네, 네, 네.
라임튜브 대박 났어요. 대박 나는 그날까지 응원할게요. 파이팅! From 구독자 김예진 올림. 엄청 길어. 와, 이거 빽빽하게 썼어. 오, 대박. 다 읽었어요. 다 읽었어요. 편집할 때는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이해하죠?
<laughs> 고마워요. 파랑아.
라임아, 나 불렀니? 왜?
언니가 파랑이 인형 갖고 싶다는데 어쩔래?
그래, 그럼 나 예진이 언니네로 갈 거야. 자, 그럼 파랑이가 예진이 언니네로 갑니다. 어떤 선물을 개봉할 건가요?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막 섞고 있어요.
이거요.
그거요?
아, 꽃이 안.
오.
서프라이즈. 오, 아, 아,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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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아.
우와, 초콜릿이요. 이 편지는 굉장히 짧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짧습니다. 라임이 언니 안녕. 나는 인천에 사는 5살 이지우라고 해. 라임튜브 보면서 매일 웃고 매일 신나. 스마일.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갑고 초대해 주어서 고마워. 늘 건강하고 밝은 모습 보여줘. 5살 지우가.
지우야 고마워.
고품격 먹는 방송 라임튜브.
공격 란큐.
품위있게 먹어, 라임아. 야, 품위가 없잖아. 그거는 웃기게 먹는 거지.
세 번째, 세 번째,
라임아, 뭐하니?
세 번째, 세 번째, 세
<laughs> 자, 세 번째 선물 어떤 거 할 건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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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딱 골랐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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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댓글로 남겨주세요.
누가 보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꼭이요.
와, 이거 대박.
알려지. 나한텐 색칠하는 거야?
색깔이 다 나온다, 그지?
응, 여러 가지 색깔. 근데 곰색이 더 많아. 곰색이랑 곰색. 오, 이거 스펀지야.
뭐야, 이거?
짝짝짝 달라.
아, 우와. 이거, 이렇게 막 붙네. 신기하다, 이거. 그지? 오! <laughs> 오, 재밌다, 이거. 누구세요, 아저씨? 누구, 라임이었구나.
누구세요? 아저씨.
저는 B, 아, 라임 아빠예요. <laughs> B, 아, 라임 아빠예요.
<laughs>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줘봐, 줘봐. 나 해라. 봐봐, 여기 구멍 있지.
오, 진짜네. 오, 아빠는 똑똑해요.
아빠는 정말.
아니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빠는 정말. 아빠는 정말. 아빠는 정말 머리가 나빠요.
뭐? 아빠는 머리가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아니거든요, 여러분.
정말이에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머리 엄청 좋은 거. 다리 달린 애벌레? <laughs> 다리 달린 애벌레 됐다.
짠!
짠, 돌아봐, 돌아봐.
<laughs>
우와. 자, 이번엔 마지막 선물이에요. 마지막 선물. 마지막 선물은 뭘까요? 우와.
나는 머리카락 귀신.
뭐니 이건?
<laughs> 나 입으러 갈게. 안녕.
뭐라고?
변신!
그래, 라임아 가서 입고 와.
아?
지금 라임이가 옷을 갈아입고 왔네요. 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까요? 야!
짜잔!
와! 여자애다. 라임이에게 라임아 초대해 주어서 고마워. 아프지 마. 사랑해. K가.
고마워.
자, 그럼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라임이 감사 인사 한번 할까요?
응. 감사합니다!
아, 귀 아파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카메라 맞춰봐, 카메라.
자, 맞춰봐.
훅 던져. 오, 오, 엄마 얼굴 맞춰봐. <laughs>
진심이 묻어있다. 어?
나도 던진다.
이...
<laughs>
라임아!
<laughs> 네.
자, 라임아 밥 먹으러 가자.
아, 무서워.